그래서 교회는 다니는데 결정적인 순간에 이게 돈이냐 예수님이냐 그럴 때 돈을 선택하는 거는 여전히 아직 연습이 안 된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이런 예수님의 말씀이, 특히 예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내용이 뭐냐면 약속이야, 약속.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의 계명을 너의 마음판에 새기고 목에 걸고 다니라. 그리하면 이런 게 다 있어요. 잠언 3장에 보면 다 그리하면의 축복이 있잖아요. 내 길을 여신다 이런 말들. 진짜예요. 그건 이거 해보니까 알겠더라고. 해보니까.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도 저하고 가까워졌기 때문에 제가 쓰는 말을 하듯이 여러분의 생각, 언어, 관계 이런 보는 관점에도 예수님의 말씀을 많이 묵상해서 예수로 예수로 충만한 그런 걸 해서 관점이 달라지고 보는 눈이 달라지고 언어가 달라지고 이런 거를 연습하는 거예요. 자, 옆 사람에게 연습합시다. 네? 연습합시다. 연습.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더 하면 나갈 때 돌 맞으니까 이제 <laughs> 그만할게요. 그만. 여러분 너무 훌륭해. 너무 옆 사람에게 잘하고 있습니다. 좀 해줘요. 잘하고 있어요. 아유, 하여튼 이번엔 내가 찬양팀의 은혜를 너무 많이 받았어. 우리 심집사님은 찬양할 때 찬양의 가사는 기쁜데 얼굴은 우울한 것 같아 보여. 그렇지만 마음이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걸 알아야 돼. 그런 거를. 그리고 그런 표정을 갖고도 열심히 찬양하는 집사님한테 성도들이 돌아가면서 밥을 사줘야 돼.
아멘.
근데 밥 사준 사람 이름 써갖고 나한테 보내. 만일에 안 사줬다. 그분에게는 특수교육을 제가 우리끼리 얘기지만 하여튼 그런 거야, 그런 거. 어? 제가 그걸 알기 때문에 뭐 아무리 승질난 얼굴을 하고 앉아 있어도 그 찬양하는 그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있다. 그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내 말이 내 안에 거하며 내가 중요한 인생의 결정 순간에 딱 생각이 뭐가 떠오르나. 아이씨, 이것들 확 그냥 그게 떠오르나? 아니면 아우 귀여워 이게 떠오르나. 처음에 이게 잘 안 돼요. 잘 안 되니까 교회에 일단은 원수들을 만나서 교회 안에 있는 원수들과 그걸 연습하셔야 돼요. 네? 그렇게 또 이번 주에 또 만나자 그러니까 또 원수가 됐다 그렇게 오해하지 말고. <laughs> 네, 그래서 재밌어요. 재밌어. 신앙생활은 재밌어요. 그게 좀 오래 가잖아요. 그럼 표정에 나옵니다. 묘해요. 신앙생활이 누가 어렵다고 그랬어. 지가 죄에 매여 있으니까 어렵지.